자, 안녕하세요. 저번에 그 뽑은 녹화가 날라갔더라고. 예. 저번에 뽑은 녹화가 날라가 버려가지고 어쩔 수가 없이 다시 녹화를 키게 되었어요. 어쨌든 신캐죠? 잠깐. 됐다. 어쨌든 신캐가 이렇게 나왔는데 신캐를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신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냐, 어떻게 생겼느냐, 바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신캐 양산. 근데 공격 모션 한번 켜볼게요. 이 신캐가 공격을 때리니까 딱 오면은 공격. 자, 이거는 이제 1단 처음 설치했을 때 모션. 님들은 마지막만 봤을 텐데 이건 처음 설치했을 때 모션입니다. 너무 크다. 1강은 바로 해주면은 공격 모션은 바뀌는 거 없고요. 능력치는 9800에 8에 20, 1강은 4900에 8에 20. 좀 더 올랐죠? 아, 얘 파이어복 끼고 왔구나. 그러면은 4900이 아니라 얘가 한 2450, 2450이에요. 얘도 원래 9800이 아니었는데. 다음 업글 해주면은 이렇게 되면서 스펙을 파워업 기준으로, 파워업 1렙 기준으로 이 정도 되고요. 아, 이거 파워 빼고 올걸. 파워 빠지지 않고 올걸. 아, 이거 배치를 잘못했다. 제가 무한모드로 이거 보고 오니까 75웨이브까지 가긴 하는데, 바로 다음 해주시면은 이렇게 부채꼴 모양으로 바뀌면서 이런 식으로 이펙트가 바뀝니다. 자, 이 정도 가격이고 다음 업그레이드 비용은 4만원이에요. 4만원. 4만원 업그레이드 짠! 아름답게 해주면은 스펙은 이렇고요. 68,600에 8에 68. 그 이펙트는 이런 식으로 굉장히 멋있게 나갑니다. 그리고 마지막 12만 5천원 썬더 핸즈를 딱 해주면은 이렇게 엄청나게 커지면서 이렇게 엄청나게 큰 범위가 됩니다. 그리고 이거 약간 그거 같아. 1강의 상향 버전. 1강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이제 마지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식으로 돼 있어갖고 약간 1강의 커진 버전. 1강의 커진 버전 같은 느낌이에요.
아쉬운 거는, 야, 이거 아쉬운 게 봐봐, 범위 봐봐. 봐봐. 분명히 공중도 때릴 것 같이 생겼어. 공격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려오기 때문에 분명히 공중도 때릴 것 같이 생겼지만, 그라운드라서요? <laughs> 공중을 못 때려요. 봐봐요. 공중을 못 때려. 아니, 딱 봐봐. 이거 공중을 때릴 것 같이 생겼잖아. 아니, 공중을 때릴 것 같이 생겼는데 왜 공중을 못 때리는 걸까? 진짜 너무하네 다들 진짜. 아니, 딱 봐봐. 공중 때릴 것 같이 생겼는데 왜 공중을 못 때리는 거야? 어쨌든 그렇다는 거. 근데 진짜 멋있긴 하다. 이게 뽑은 게 진짜 너무 신의 한 수인 것 같은데 조회수가 의외로 안 빨리더라고요. 이거는 1화가 없이 2화밖에 신청을 안 했기 때문에 조회수가 안 빨린 걸 수도 있으니까 이번에는 한 번에 업로드 해가지고 이렇게 1강부터 다 보여드렸으니까는 이번에는 좀 조회수 잘 빨렸으면 좋겠습니다. 초보 유튜버의 꿈이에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50명 되면은 또 뭔가 있으니까 <clears throat> 오늘 영상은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아마 제가 알아서 마음에 내키는 대로 올릴지 안 올릴지 모르겠습니다. 올릴 수도 있고 안 올릴 수도 있고요. 내 마음대로야. 또 50명 되면 또 뭔가 있으니까 빨리 50명을 찍길 기원하면서 네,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거 신캐 이거 리뷰하는 사람 별로 없을 거거든요. 아마도 0.5%짜리니까. 0.5%짜리 가진 유튜버가 별로 없을 거기 때문에 일단은 그래서 많이 빨렸으면 좋겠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기도 하고요. 자, 저는 열심히 무한모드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바이.